네가 감히 나한테 이 반응이 나오겠죠. 부인한테 엄청나게 화를 낼 거예요. 아마 부인이 감당할 수도 없는 그런 폭언과 부인이 그거를 감당을 하려면 굉장히 심리적으로 굳건해져 있어야 돼요. 그리고 거기에 대해 나름대로 예측을 하고 저렇게 나왔을 때 내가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지까지 전략이 어느 정도 필요해요. 이 남편이 그걸 처음에 이제 소장이 날아드는 걸 받을 거 아니에요. 근데 그거를 알고 이 사람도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무시하고 가만히 있으면 대응을 안 하면 부인 뜻대로 가버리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자기도 대응을 하려면 변호사를 자꾸 상담을 해보겠죠. 그리고 깨닫겠죠. 재산이 분할이 된다는 거예요. 이 사람한테 제일 무서운 거는 그거거든요. 그러면 어떻게든 회유를 하려고 네가 어디서 잘못 들었겠지만 재산이 분할되는 거 그런 거 다 너 변호사가 거짓말쟁이다. 잘 모르는 거다. 내가 더 좋은 변호사를 했는데 더 능력 있는 변호사를 했는데 그게 아니래더라. 이런 식으로 부인을 회유 설득하려는 전략을 아마 쓸 거예요. 네가 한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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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것들이 더 문제가 된다. 너 술 먹고 회식한다고 늦게 들어오지 않았냐, 뭐 하지 않았냐, 뭐 하지 않았냐. 오히려 내가 너한테 지금 이혼 소송을 맞소송을 할 거다. 이런 얘기까지 하면서 부인한테 압박을 가해 오겠죠. 근데 이 부인이 정말 조심해야 될 거니 남편 앞에서 우리 변호사는 이렇게 얘기하더라든지 뭔가 정보를 흘리는 걸 하면 안 돼요. 쭉 이제 같이 얽히면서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또 그 나르시스트한테 이 착한 분들은 계속 뭔가를 설명을 하려고 애를 쓴단 말이에요. 이게 사실은 이런 거야, 이런 거야. 그 화를 달래기 위해서 설명을 하려고 애쓰시는데 그 행동을 멈춰야 되는 거예요. 굳이 그 사람한테 뭔가를 설명해 줄 이유도 없고 이제는 정말 같이 말을 섞으면 섞을수록 나만 불리해지는 거거든요. 그런 대화의 창구는 변호사님한테 맡겨야 되는 거죠. 저 상대방 변호사와 이제 자신의 변호사님하고 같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로 해야지 내가 이 사람하고 얽히면 얽힐수록 힘들어지는 거예요.